욕기 13장에서는 욥이 이해할 수 없는 세상의 이치 때문에 하나님께 따지려는 장면을 볼수 있습니다. 1절입니다. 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듣고 깨달았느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권능과 이해할 수 없는 세상의 이치를 말합니다. 2절입니다. 너희 아는 것을 나도 아노니 너희만 못하지 않으니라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세상의 이치를 이해할 수 없기에 하나님께 따진다는 것입니다. 4절입니다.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요, 다 쓸모없는 의원이니라. 세상의 이치가 상식적이지 못하기에 친구들이 말하는 평범한 진리가 도움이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5절입니다. 너희가 참으로 잠잠하면 그것이 너희의 지혜일 것이니라 너희는 나의 변론을 들으며 내 입술의 변명을 들어보라 너희가 하나님을 위하여 불의를 말하려느냐 그를 위하여 속임을 말하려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낯을 따르려느냐 그를 위하여 변론하려느냐 하나님이 너희를 감찰하시면 좋겠느냐 너희가 사람을 속인 같이 그를 속이려느냐 만일 너희가 몰래 낯을 따를 진데 그가 반드시 책망하시리니 몰래 낯을 따른다는 말은 어떤 사람이 어느 쪽에 편파적으로 편드는 것을 말하는 히브리적인 관용어구입니다. 11절입니다. 그의 종기가 너희를 두렵게 하지 않겠으며 그의 두려움이 너희 위에 임하지 않겠느냐. 너희의 격언은 제 같은 속담이요. 너희가 방어하는 것은 토성이니라 친구들이 알고 있는 세상의 이치로 하나님과 변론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너희는 잠잠하고 나를 버려두어 말하게 하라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당하리라 내가 어찌하여 내 살을 내 이로 물고 내 생명을 내 손에 두겠느냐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희망이 없노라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뢰리라. 죽을 때 죽더라도 혹은 어차피 죽을 것이기에 할 말은 해야겠다는 것입니다. 16절입니다. 경건하지 않은 자는 그 앞에 이르지 못하나니 이것이 나의 구원이 되리라. 욥은 경건하기에 하나님 앞에서 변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17절입니다. 너희들은 내 말을 분명히 들으라. 내가 너희 귀에 알려줄 것이 있느니라. 보라. 내가 내 사정을 진술하였거니와. 내가 정의롭다함을 얻을 줄 아노라. 요분 자신이 당하는 고통과 그로 인한 새 친구의 정죄와 책망 속에서도 계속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19절입니다. 나와 변론할 자가 누구이랴. 그러면 내가 잠잠하고 기운이 끊어지리라. 오직 내게 이두 가지 일을 행하지 마옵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얼굴을 피하여 숨지 아니하오리니 곧 주의 손을 내게 대지 마시오며 주의 위험으로 나를 두렵게 하지 마실 것이니이다. 그리하시고 주는 나를 부르소서 내가 대답하리이다. 혹 내가 말씀하게 하옵시고 주는 내게 대답하옵소서 하나님과 변론하자는 것입니다. 23절입니다. 나의 죄악이 얼마나 많으니까 나의 호물과 죄를 내게 알게 하옵소서 본절은 그토록 심한 고난을 겪어야 할 정도로 자신이 악한 죄를 저질렀는가를 알려달라는 탄식입니다. 24절입니다. 주께서 어찌하여 얼굴을 가리시고 나를 주의 원수로 여기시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날리는 낙엽을 놀라게 하시며 마른 건부를 뒤쫓으시나이까? 하찮은 자신을 악자같이 징계하시는 이유가 무엇이냐고 묻고 있습니다. 26절입니다. 주께서 나를 대적하사 괴로운 일들을 기록하시며 내가 젊었을 때의 지은 죄를 내가 받게 하시오며 인간의 온전한 무죄나 완전을 주장하지 않고 자신이 연약하여 실수할 수 있다는 자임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27절입니다. 내 발을 착고에 채우시며 나의 모든 길을 살피사 내 발자취를 점검하시나이다 나는 썩은 물건의 날가진 같으며 존목은 의복 같은 이이다. 세상의 모습이 사람의 생각으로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 있으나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흐르면 우리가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것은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